오늘은 빙골배랑 먹으러 왔는데요. 모르는 사람이 왔어요. 네, 먹방 찍는 사람 같은데? <laughs> 제 홈댄이에요. 네, 오늘의 먹방은 이렇게. 이것도 먹어봐. 이거 진짜 맛있어.
내가 한 입에 먹을 수 있거든?
지금.
아, 좀 힘들 수는 있겠다.
너 그거 먹고 이제 식사 다 한 거 아니야? 희귀 장면, 김금비가 달린다. 야, 좀 깐지난다 여기. 너 가만히 서 있어봐. <laughs> 저기 포토존도 있네?
그럼.
<laughs>
귀여워?
너 연출 쩐다.
그럼. 수고 많으셨고요.
고생했습니다. 수고하세요. <laughs> 아니 모자까지 그래가지고.
아니, 내가 이렇게까지 열심히 해가지고 남주혁 같은 남자도 못 만나는데.
<laughs> 살며시 보이는 눈이 되게 웃기다.
어때요? 피아노 좀 잘 치는 것 같아.
너 춤춘다. 너
보이냐고. 난 보이거든. 비우기로.
친구라서 79야?
전혀.
내 생일 31일이라 30일이야?
됐어, 됐어. 하나.
근데 진짜 되면 어떡하지? 될 것 같은데?
진짜 진짜 어떡하지?
내가 양보할게, 너가 되면.
아니, 나 all black으로 가야겠다.
그럼 내가 베이지 시트 할게.
그냥 휠도 블랙으로 갈게.
알자이크.
근데 우리 조금 지겨워.
<laughs>
아, 모르겠어요.
나이한테 한 입만 먹고 줘도 되나요?
제 간식 주머니요. 보여드릴게요.
훔친 거 아니죠?
아니, 가끔 사탕이 땡길 때가 있고 초콜릿이 땡길 때가 있잖아.
너무 매워.
다이어트 중이라 초콜릿 다 못 먹었어. 뭐 혹 드시고 싶은 거 있으세요?
저 하리보 젤리요.
아, 예, 드세요, 드세요.
다이어트 브이로그라면서.
어.
맞아?
먹고 있는데?
한데.
아니 근데 부동산에서 복권을 팔아?
잠깐만. 이 번호 어떻게 선정한 거야?
우리의 느낌?
그냥 아, 안 되겠다, 이거. 진짜 예언 하나 할게. 너네 둘 다 빵을 될 것 같아. 그래서.
너 크림이야, 이거.
완전 작아.
포션까지 같이 가져야 되는 거 아니야? 어쭈. 어쭈.
랩하는 건가?
어쭈. <laughs> 쇼미더머니 주연 영상.
잘 가. 잘 나온다, 너. 뒤 야경이 아주 멋있어.
아, 나 시크 컨셉이거든. 어디가? 어느 부분? 나 시크한 컨셉 하기로 했어. 나 갈게.
가, 안녕.
나도 갈게.
잘 가. <laughs> 안녕. 가.
어디서부터 해야 되지?
거기부터
여기서부터 확 부어서 이렇게?
확
엥?
좋아요.
어, 진짜 잘 그렸다.
다를 수 있어.
근데 그건 아닌 것 같아.
아니, 이렇게 하면 되지. 요거는 보신 거예요?
예쁘다.
해산물 로제 파스타.
어, 좋아.
제일 무난할 것 같고.
어.
감사합니다. 이건 무슨 맛 나?
전복이 살아서 움직여.
완전 바다 맛 나는데?
내장도 비리다. 너무 옛날식인가?
나는, 아니, 나는 와플 대학생이고.
미래 명문대야. <laughs> 실물이 훨씬 더 예쁘다.
저요? <laughs> 요즘 많이 피곤해갖고 엉망인데.
응? 응.
<laughs>
이게 엉망이야, 정말? <laughs> 너 꾸미고 나온 거 아니야?
와플 대학원생과 진짜 대학원생.
없거든요. 조금 싸게. 이게 이렇게 수저가 있구나. 됐습니다. 그리고 여기다가 껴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다른 걸로 해볼게. <laughs> 다른 걸로. 금방 됐었는데 이렇게 하고. 오, 괜찮지?
어, 음.
아이디어 좋다. 오.
음.
안 되는데 꽉 찼네.
아, 엄마 손을 찍어달라고?
손만. 어.
손톱?
아니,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? 얘도 해봐.
엄마 마음에 든다는 표정.
표정? 나 이거 이런 표정 좋아해. 아, 뭔가 집중하는 선생님 같은 표정.
어, 찍고 있어.
엄마는 이렇게 친절한 사람이야. 왜 그래? <laughs> 어휴, 우리 아가.
기력 딸린다니까 어머니께서 바로 준비해주신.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? 이거 알약 먹고 이거 위를 쭉 짜먹는 거야?
아니, 그 위에 아니
어, 냄새 완전 그 약국 냄새 난다.
비타민 C야. 왜 우리 그 물에다 녹여 먹는 비타민 C.
쭉쭉쭉쭉쭉 들고 마무리.
커피빈이에요.
쭉.
조심했어.
그렇지.
방금.
오, 잘했어. 잘했어.
감사합니다. 나중에 위에 올라가 보고 싶다.
그러니까 위에가 찐일 것 같아.
비주얼 심상치 않은데?
그러니까 여기 느낌 있게 생겼어.
샐러드도 맛있어 보이는데?
그니까. 감사합니다.
어때? 약간 외국인 같아. 송도 사람 같았어.
너 당황했어. 나 이게 제일 먹어보고 싶었어. 라시.
그냥 요거트 그 자체. 그냥 요거트. 이렇게 해도 되나요?
네.
건더기도 있어요.
냄새는 익숙한 냄새인데. 음.
맛있지?
음. 근데 생각보다 단데?
그치? 나 이렇게 욕심내도 돼? <laughs> 짜증.
양파가 맛있어?
먹어야 돼. 냄새가 중요한 게 아니야.
아, 약간 특유의 향이 있네.
응. 것 같아.
나도.
그 알지? 기본 포즈 이건 거. 진짜 이상하다 싶을 정도로 허리를 펴야 되나 봐. 진짜 뜨겁게 앉을 수 없어.
그치, 간지 챙겨야지.
진짜 같이 때문에 안 돼.
너 진짜 그거다.
어디 앉아?
어, 여기? 겉바속촉으로 잘 만드시나요?
아, 그럼요. 제가 만든 스콘이 진짜 제일 맛있거든요. 조금 묻혀서 먹기.
고마워.
자. 아, <laughs> 역겨워.
시작.
진짜 다시 한번 재보자.